들을수록 더 좋아지는 클래식 명곡을 소개합니다.
김윤경의 경이로운 클래식.
아름답고 경이로운 클래식 명곡을 맛있게 듣고 또 멋있게 즐기는 시간입니다. 피아니스트 김윤경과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경이로운 클래식에서 소개해 주실 곡은 어떤 곡인지 궁금합니다.
이 음악을 들으면 이런 풍경이 떠오릅니다. 이탈리아 여행을 떠나서 찬란한 햇살 아래서 곤돌라를 타고 시원한 바람을 맞으면서 한가로운 시간을 보내는 풍경. 어, 이런 풍경을 머릿속에 상상하면서 음악을 들어보시면 어떨까 합니다.
네, 좋습니다. 음악 주세요. 오늘 주제는 무엇일까요?
오늘의 주제는 피아노로 쓴 여행기 리스트의 베네치아와 나폴리입니다.
베네치아와 나폴리는 리스트의 순례의 해 중 일부 아닙니까?
그렇죠. 리스트가 거의 평생에 걸쳐서 썼다고 할 수 있는 순례의 해의 두 번째 해의 부록으로 베네치아와 나폴리가 들어있습니다.
그렇군요. 음, 리스트에게 순례의 해는 어, 좀 다른 작품과는 좀 다른 특별함이 또 있지 않습니까?
네, 일단 작품 전체를 완성하기까지 약 사십 년 정도 넘는 시간이 걸립니다.
하, 사십 년.
어, 젊을 때 시작해서 노장이 됐을 때 완성을 했으니까요.
네.
그래서 그런지 그만큼 규모도 큽니다. 순례해는 한마디로 얘기를 하자면 피아노로 쓴 여행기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다양한 음악적 구조의 테두리 안에서 여행의 인상을 기록하고 있는 작품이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네.
특히 나이 든 리스트가 젊은 시절의 아름다웠던 순간을 회상하면서 재구성하고 완성해낸 작품이라는 점도 간과할 수 없죠.
음.
순례해는 총 세 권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천팔백삼십오 년부터 오십사 년까지 작곡과 개정을 거듭해서 천팔백오십오 년에 출판된 제일 권, 그게 첫 번째 해 스위스이고요.
천팔백삼십칠 년부터 천팔백사십구 년 사이에 작곡되어서 천팔백오십팔 년에 출판된 두 번째 이탈리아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해는 부제는 없지만 대부분 이탈리아를 소재로 하고 있죠. 이 세 번째 해는 천팔백육십칠 년부터 천팔백칠십칠 년 사이에 작곡을 했고 리스트가 세상을 떠나기 삼 년 전인 천팔백팔십삼 년에 출판되었습니다.
그렇군요. 오늘의 주제인 베네치아와 나폴리도 전체를 완성하기까지 뭐 어떤 작품이든 고심은 안 할 수 없었겠지만 또 고심이 엿보이는 작품 아닙니까?
네, 베네치아와 나폴리는 가벼운 피아노 곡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일단 한번 썼다가 개정이 되어서 두 개의 버전이 지금 존재를 합니다. 첫 번째 버전 작품 번호 백오십구 번은 천팔백사십 년에 작곡이 되었고 렌토, 알레그로, 평화로운 안단테, 그리고 나폴리풍의 타란텔라 이렇게 네 곡이 수록되어 있어요. 그리고 당시 인쇄는 되었지만 출판되지는 못했고요. 리스트가 이 작품집을 천팔백오십구 년에 수정을 해서 다시 출판하게 되는데 이 개정판 바로 작품 번호 백육십이 번에는 지금 전해지고 있는 연주되고 있는 세 곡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곤돌라를 젓는 여인, 곤돌리에라, 그리고 깐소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곡인 타란텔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렇군요. 베네치아와 나폴리는 어, 전곡이 긴 걸로 알고 있는데 연주가 자주 되고 있나요?
아, 네, 자주 되고 있습니다. 순례의 전곡을 연주하는 데는 백오십 분 정도가 걸리는데 이 베네치아와 나폴리만 연주를 한다면 약 십칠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연주자에 따라 좀 다르겠죠.
네. 그렇군요.
네, 리스트의 곡답게 쉬운 곡은 절대 아닙니다. 어, 굉장히 섬세한 터치도 필요하고 어, 세 번째 타란텔라로 갔을 때는 아주 정교한 터치와 또 빠른 articulation이 많이 필요해서 기교적으로 상당히 어려운 곡이지만 연주하는 재미도 있고 그래서 그런지 많은 피아니스트들이 즐겨서 연주를 합니다.
그렇군요. 리스트의 순례의 해를 이야기할 때 마리다고 백작 부인을 빼놓을 수 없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리스트가 이 마리다고 백작 부인을 만난 건 천팔백삼십이 년, 즉 리스트가 스물두 살 때 그녀는 스물여덟 살이었죠. 어, 남편과 두 아이가 있었어요. 마리다고 백작 부인은. 근데 천팔백삼십오 년에 리스트를 따라 스위스로 떠나게 되고요. 두 사람은 천팔백삼십구 년까지 스위스와 이탈리아를 여행하게 됩니다.
음.
이 순례의 시작은 이 마리다고 부인과 같이 떠났던 여행에서 받은 인상, 그리고 다양한 문학과 예술 작품, 즉 뭐 페트라르크의 소네트, 단테의 시, 라파엘의 회화, 또 미켈란젤로의 조각에서 받은 느낌 등을 음악으로 어, 옮겨놓고 있어요. 그래서 선율을 강조한다기보다는 좀 색채적 느낌의 풍성한 곡이 많다라고 어, 평하는 사람들도 꽤 있고요. 또 화려하면서 격정적이었던 리스트의 다른 피아노 곡과는 달리 좀 잔잔하고 차분한 곡도 많다는 특징 또한 있습니다.
매주 화요일 함께하는 김윤경의 경이로운 클래식, 오늘은 피아노로 쓴 여행기 리스트 베네치아와 나폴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연주를 들어볼 순서인데요. 어떤 곡을 먼저 들으면 좋을까요?
네, 순례의 두 번째 해 이탈리아 부록 베네치아와 나폴리 중 제일 곡 곤돌라를 젓는 여인을 들어보실게요.
리스트 순례의 해 두 번째 해 이탈리아 부록 베네치아와 나폴리 중 제일 곡 곤돌라를 젓는 여인을 호르헤 볼레티의 피아노 연주로 듣겠습니다. 리스트 순례의 해 두 번째 해 이탈리아 부록 베네치아와 나폴리 중 제일 곡 곤돌라를 젓는 여인, 호르헤 볼레티의 피아노 연주로 감상하셨습니다. 경이로운 클래식, 오늘은 리스트의 순례의 해 두 번째 해 이탈리아 부록 베네치아와 나폴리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음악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를 나눌 텐데요. 순례의 해 두 번째 이탈리아 부록인 베네치아 나폴리는 언제 추가가 되나요?
어, 순례의 해 두 번째 해 이탈리아가 출판된 다음 해에 보충하고 채운다라는 의미로 이 세 곡으로 된 베네치아와 나폴리를 추가하게 되는데요.
그렇군요.
어, 앞서 말씀드렸던 작품 번호 백오십구의 작품을 이제 개정하여서 최종 버전인 곤돌라를 젓는 여인, 칸초네, 타란텔라 이 세 곡으로 구성된 버전을 이제 오늘날까지 저희들이 연주하고 있죠. 이 첫 번째 곡, 좀 전에 감상하셨던 곤돌리에라, 곤돌라를 젓는 여인은 베네치아의 대중가요인 지오반니 바티스타 페루치니의 작은 곤돌라 위에 블론드 머리의 처녀, 페루치니의 기사의 깐조네타를 사용했습니다. 그 멜로디가 바로 이고요. 또 두 번째 칸초네는 로시니 오페라 오델로 가운데 곤돌라 뱃송의 아리아를 <clears throat> 편곡했습니다. 이 마지막 어, 바로 타란텔라인데요. 타란텔라는 사실 따로 떼어서 앞에 일 번과 이 번 외에 자, 어, 따로 자주 연주되는 곡이기도 한데 아주 화려하고 또 끝으로 갈수록 격정적으로 몰아치기 때문에 많은 연주자들에게 어, 좀 어, 기교를 과시하는데 필수적인 곡이기도 합니다. 굉장히 화려한 효과와 경쾌한 리듬이 인상적인데요. 처음에는 아주 어, 고요하게 작게 이런 식으로 작게 시작을 해서 몰아치게 되는데 중간에는 처음에 들으셨던 이런 아주 낭만적인 어, 곤돌라 또 깐초네의 노래처럼 중간에 나폴리의 어떤 멜로디가 나옵니다.
그렇군요.
네, 이런 느낌으로 진행이 되면서 마지막엔 격정적으로 몰아가죠.
좋습니다. 이 작품 해석을 좋아하는 연주자 있나요?
네, 앞서 들려드린 이 호르헤 볼레트는 사실 리스트의 순례 연보 어, 연주로 빼놓을 수가 없는 연주자죠.
네.
근데 볼레트는 안타깝게도 전곡을 녹음하지는 못했고요.
음.
천구백팔십 년대에 데카에서 이 전곡 녹음에 도전을 했지만 백 퍼센트 완수하지는 못했습니다. 이 순례의 첫 번째와 두 번째까지 녹음을 했는데 말이 필요 없는 명연이라고 할 수 있죠. 또 두 번째로 우리가 꼽을 수 있는 사람은 헝가리 출신인 조르주 치프라. 어, 말이 필요 없는 연주자인데요. 리스트가 살아 돌아온 것 같다라는 평가를 받는 피아니스트이기도 합니다. 또 정말 리스트의 연주하자면 빼놓을 수 없는 라자르 베르만의 연주는 하루키가 소설 속에서 언급하면서 더욱 유명세를 타게 됐는데 어, 앞서 언급한 조르주 치프라 이후에 리스트 스페셜리스트로서 손색이 없는 연주자다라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오늘도 좋은 곡을 소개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잠시 후에 음악을 들을 때 오늘 설명해 주신 그런 내용들 하나하나 곱씹어 보면서 연주를 감상하시면 아마 잘 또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설 명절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들어가세요.
네.